너 거 있어?
왜? 이 신다운이.
이현서 적혀있지? 이현서, 이현서.
박수 쳐주세요. 오늘 오늘 좋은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말려주고
이거 할까 이거 할까?
하고 만들고
오 일 중에 엄마와 같은 포근하게 감싸주고 위로해주고 피로를 그다음에 나는 아들
엄마 냄새 맡아. 오일 오일.
여덟, 아홉, 열. 자, 선생님 이게 내려와요. 여기 거야. 일곱, 여덟, 둘, 박수.
찾았다.
네, 오늘 활동 재밌으셨어요? 네. 어, 어떤 활동이 제일 재밌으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저 조수빈 아빠고요. 그래도 선생님들 너무 많이 준비해 주셔서 오늘 좀 좋은 경험이 된 것 같고, 아빠들이 저 혼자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많이 오셔서 좀 다행입니다.
같은 시간을 잘 못 보냈었는데 어, 선생님들, 원장 선생님 포함해서 좋은 시간 내주셔서 아들 잘 지내고 있는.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지내고 이제 활달하게 잘 하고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오늘 선생님들이 너무
즐겁게 준비해주고 고생해주신 선생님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냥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들하고 친구들하고 많이 연습한 거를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오늘 연차되고 보람이 너무 있는 날이었고요.
네, 이렇게 뜻깊은 시간을 마련해 주신 선생님과 원장님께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어, 수아
이런 거 많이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처음에 할 때만 해도 저희 이제 아들이 되게 내성적인데 걱정이 많았는데 어, 그래도
어, 네, 오늘 또 바쁘신 중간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네, 오늘처럼 또 더, 더 부모님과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어, 좋은 프로그램으로 우리 어린이집 친구들과 같이 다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